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앞에서 1번부터 6번까지 6가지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그럼 이제 몇 가지 동작이 남았죠? 몇 가지? 그쵸? 10가지 중에서 4가지 동작이 남았어요. 그래서 7, 8, 9, 10 이 4가지 동작을 한번 같이 선생님이랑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에 앞서서 선생님이 우리 청소년 체조를 하면서 뭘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기억나시나요? 선생님 다 기억날 거라고 믿어요. 자, 우리 청소년 체조의 명칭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등교 수업할 때 한 번씩 물어볼 건데 만약에 자기가 잘 모르겠다, 까먹었다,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한다 이러면은 어떻게 된다? 그쵸, 우리 연습, 우리 수업 시간 내내 연습만 할 거예요. 연습만. 여러분들 그거 싫어하죠? 그러니까 이 명칭 좀 기억하고 연습할 수 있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첫 번째, 가볍게 뛰기. 두 번째, 팔 운동. 세 번째, 팔다리 운동. 네 번째, 가슴 운동. 다섯 번째, 옆구리 운동. 여섯 번째, 등배 운동까지. 자, 그러면은 일곱 번째 동작은 뭐냐? 바로 몸통 운동입니다. 몸통 운동. 자, 몸통 운동 할 때는 여러분들이 좀 몸을 틀어주면서 몸을 풀어준다 라는 느낌으로 우리 일곱 번째 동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일곱 번째 동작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섯 번째 동작이 끝나고 제자리로 온 상태에서 자, 왼발을 살짝 벌려줍니다. 그리고 자신 오른팔로 우리 왼쪽 발끝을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찍어줄 건데, 이때 왼팔은 가만히 놀고 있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쭉 뻗어주는 거예요. 이때 손은 주먹 쥔 상태가 아니라 손날 딱 핀 상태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두 번 찍어주는 거예요. 두 번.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왼쪽 했으면 다시 오른쪽, 셋, 넷. 아래를 찍어줬어요. 우리 아래 두 번씩 찍어줬으면 이제 위쪽으로 몸통을 한 번씩 틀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왼쪽으로 다섯, 여섯, 다시 오른쪽으로 일곱, 여덟. 이렇게 8박자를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선생님이 한번 가볼게요. 어려운 거 없으니까. 자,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자리.
자, 우리 이번 일곱 번째 동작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7하고 8까지 하는 게 아니라 7 끝나고 7 제자리. 그래서 마지막 여덟 번째는 제자리로 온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몸통 운동 크게 어렵지 않죠? 선생님이 하는 거 보면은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보고 집에서 개인 연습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어서 바로 8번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8번 동작의 명칭은 뜀뛰기 운동입니다. 뜀뛰기 운동. 자, 이 뜀뛰기 운동을 할 때 여러분들이 왼발을 뛰는데 헷갈리는 게 왼발만 처음에 딱 뛰고 나머지 오른손, 오른팔, 오른발은 오른쪽으로 뻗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헷갈리지 않고 잘 선생님이랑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에 왼발을 살짝 뛰면서 오른발 뻗어주고 오른팔, 왼팔도 오른쪽으로. 그래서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해볼 거예요. 자, 준비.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발에 모든 균형을 실은 상태에서 오른팔, 오른발, 오른다리 오른쪽으로 뻗어주고, 자, 그리고 왼쪽으로 갈 때는 팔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번에는 오른다리에 체중 실어주면서 왼팔, 왼다리, 오른팔까지 이렇게 버텨줍니다. 그리고 다시 똑같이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이렇게 가볼 거예요. 이 네 박자만 한번 가볼게요. 자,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네 박자입니다. 자, 이렇게 네 박자가 끝났으면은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는 발은 똑같이 움직이는데 이번에는 팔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팔을 박수만 쳐줄 거예요. 박수만. 그래서 박수하는 선생님이 하는 거 시범을 보고 박수를 언제 쳐야 되는지 타이밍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러분, 박수를 언제 치는지 타이밍 한번 봤어요? 그쵸? 다섯 하면서 같이 치는 게 아니라, 자, 보면은 다섯, 박수 여섯, 박수 일곱, 박수 여덟, 박수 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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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그래서 언제 박수를 쳐야 되냐? 한번 뛰고 나서 박수, 오른발 뛰고 나서 박수, 왼발 뛰고 나서 박수, 오른발 뛰고 나서 박수. 자, 우리 그래서 이 박수 칠 때 타이밍을 좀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박수, 여섯, 박수, 일곱, 박수, 여덟, 박수, 둘, 둘, 셋, 넷, 다섯, 박수, 여섯, 박수, 일곱, 박수, 여덟, 박수 치고 제자리로. 이렇게 우리 여덟 번째 뜀뛰기 운동까지 배워봤습니다. 자, 뜀뛰기 운동이 살짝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복잡하다, 아니면 타이밍을 못 맞추겠다, 박자를 못 맞추겠다 이럴 수 있는데, 자, 슬로우 모션이나 선생님이 올려준 영상 보면서 좀 계속해서 따라해 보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따라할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아홉 번째 동작. 아홉 번째 동작, 온몸 운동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온몸 운동을 할 때는 발은 우리 가볍게 뛰기 할 때처럼 똑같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가볍게 뛰어주시면 돼요. 근데 팔을 어떻게 하냐? 자, 처음에 하나, 둘의 박자에 앞으로 헤엄치듯이 벌려주고, 그리고 셋, 셋, 넷 박자에 팔을 위로 헤엄치듯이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박자를 한번 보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박자에 맞춰서, 자, 앞으로 한번 위로 한번 할 때는 하고, 나머지 네 박자에는 우리 준비 자세 했던 것처럼 똑같이 주먹 살짝 쥐고 팔꿈치 옆구리에 붙여주고 발만 가볍게 뛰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우리 9번 동작 온몸 운동도 너무 쉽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 마지막 10번째 동작. 자, 우리 앞에 1번부터 9번까지 동작을 이어서 하면은 여러분들이 숨이 좀 찰 거예요. 선생님은 지금도 숨이 조금 차는데 우리 10가지 동작, 이 9가지 동작을 한 상태에서 마지막 10번째 동작은 여러분들 차 있는 숨을 좀 골라주기 위해 준비된 숨쉬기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 숨쉬기 동작은 자, 처음에 하나, 둘 동작 할 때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면서 팔은 넓게 벌려주고 가슴을 내밀면서 숨을 들이마셔주는 거예요. 그리고 셋, 넷 할 때 뒤꿈치 내려주고 팔 앞으로 모아주면서 숨을 후 길게 내뱉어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내뱉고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뱉고 이거를 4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자리. 이렇게 하면은 우리 청소년 체조의 10가지 동작이 다 끝나게 됩니다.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 10가지 동작 배우면서 뭐 모르는 점 또는 궁금한 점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해서 물어보시도록 하고, 자, 앞에서 봐서 선생님 잘 모르겠다, 선생님이 앞에서 촬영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다 하는 사람은 선생님이 올려놓은 뒤에서 찍은 영상, 여러분들이 보기 좀 편하게 찍은 영상을 보고 연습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 4가지 동작 마저 배우느라 고생하셨고, 자, 영상 보면서 여러분들 준비 운동으로 이 청소년 체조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잘 익혀놔야지 뭐에 충분히 준비 운동이 되겠죠. 그래서 연습 충분히 하고 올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